이 자리에 함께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두에게 우리 하나님의 신령한 은혜와 놀라우신 능력과 큰 위로와 온전한 회복과 신속한 치유와 넘치는 복주심이 충만하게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곁에 있는 분들 인사하시겠습니다. 당신의 얼굴을 보니 천사의 얼굴을 보는 것 같습니다. 인사합시다. 네, 그렇습니다. 네, 오랜만에 보는 남계리 천사님들도 계십니다. 간만에 남계리 어르신께서 자리를 꽉 채우고 계십니다. 자, 우리 두 손을 가슴에 얹고 다짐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실 때는 예수님 생만큼 소중한 사람이다. 시작. 하나님께서 보실 때는 예수님 생만큼 소중한 사람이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정말로 우리를 잠잠히 기뻐하시고 연약함 중에서 보호하시고 고난과 괴로움 중에서 위로가 되어주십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상처와 실패의 순간에서 회복시키기 위해서 원해하시고 항상 새날을 주셔서 결단을 새로이 할 기회를 주십니다. 이렇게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의 은혜 누리기에 합당한 믿음의 삶들을 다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합니다. 지난주까지 거의 두 달 동안에 하나님의 전신갑주의 6가지 무장에 대한 설교를 했습니다. 이 6가지 무장, 그러니까 진리의 허리띠, 의의 호심경, 복음의 예비한 신, 믿음의 방패, 구원의 투구, 성령의 검은 사단이 공격해오는 6가지 특별한 유형을 효과적으로 대처하는 무장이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영적 무장을 온전히 갖추게 될 때 성도들은 영향력 있는 삶을 꾸준히 유지할 수 있게 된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냐하면 성도는 항상 이 땅에서 영적인 전쟁을 치르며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우리 삶 속에는 언제나 마귀의 공격이 있습니다. 성경은 이것을 6가지로 묘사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여러 가지로 묘사하는 것 중에 하나가 시험이라는 겁니다. 여러 가지 중에. 복음서를 보면 예수님의 공생애는 마귀의 시험부터 시작됩니다. 그리고 마지막까지 마귀의 시험은 그치질 않습니다. 예수님은 평생 마귀가 주는 크고 작은 시험을 이기며 살아가신 것처럼 보입니다. 마태복음 3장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세례받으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17절에 보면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오고 하늘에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이런 음성까지 들렸습니다. 아주 큰 영광이 임했습니다. 그런데 이 영광의 장면이 끝나자마자 바로 마태복음 4장 1절에서 마귀에게 시험받으러 광야로 가사라고 말씀이 이어집니다. 이렇게 볼 때 시험이라는 놈은 우리가 인생의 바닥에 있을 때나 어려움의 시험의 심연에 빠졌을 때만 있는 것이 아니고 최정상의 자리에 올라갔을 때도 예외 없이 있더라는 것입니다.
열왕기상 19장에 보면 엘리야가 갈멜산에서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과 함께 참 하나님 가리기 하늘에서 불 내리기 시합을 했습니다. 거기서 완벽하게 이기고 이제 가짜신 바알과 아세라의 선지자 850명을 백성들로 하여금 도륙하게 하고 물리치는 엄청난 대승리를 가져왔습니다. 근데 바로 그 다음에 보면 4절에 보면 엘리야는 곧바로 영적 침체에 빠져갖고는 로뎀나무 아래 가서 죽기를 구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런 것들이 인생이고 이게 마귀의 시험입니다. 마귀의 시험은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습니다. 예수님도 시험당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시험당할 때 잊지 말아야 될 것은 내가 범죄해서, 내가 문제가 있어서 하나님께 사랑받지 못해서 시험당한다는 생각을 하지 말라는 겁니다. 다 그런 게 아닙니다. 시험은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 임했던 시험은 세 가지였습니다. 첫째는 물질적인 시험, 둘째는 정신적인 시험, 셋째는 영적인 시험이었습니다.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물질적인 시험, 정신적인 시험, 영적인 시험이 계속해서 옵니다. 하지만 그 패턴을 알고 나면 시험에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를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심리학에서 나오는 머슬로우의 인간 욕구 5단계설이라는 게 있는데 사람의 욕구에는 5단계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 단계가 채워져야 그 다음 단계에 대한 욕구가 생긴다는 건데 그 첫 번째 가장 기초적인 단계가 육체적인 욕구, 생리적인 욕구의 단계입니다. 배고프면 먹고 싶고 졸리면 자고 싶고 종족을 보존하려고 하는 본능 같은 최하위 단계의 욕구인데 이게 누구에게나 있는 욕구인데 그게 채워지지 않으면 다른 근사한 욕구로 올라갈 수가 없답니다. 두 번째 단계가 안전에 대한 욕구, 보호 욕구고요. 세 번째는 소속에 관한 욕구고, 네 번째는 자기 존중의 욕구, 다섯 번째는 자아실현의 욕구인데 이 첫 번째 단계가 채워지지 않으면 이 다음 단계로 넘어가지 못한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이 다섯 가지 욕구 가운데 특별히 첫 번째 단계인 육체적인 욕구에 대한 시험을 제일 먼저 당하신 것입니다. 가장 기초적이고 생리적인 욕구에 대한 시험부터 당하셨습니다. 본문에서 예수님은 40일 동안 주리셨습니다. 옛 속담에 사흘 굶으면 도적질하지 않은 사람이 없다라고 할 정도로 굶주리는 건 너무나 큰 고통입니다. 뿐만 아니라 생사와도 관계된 절박한 문제일 수 있습니다. 실제로 40일 금식하고 내려오셔서 돌아가신 목사님들이 전국에 한두 분이 아니십니다. 지금도 우리 주위에 육체적인 어려움, 물질적인 어려움 때문에 어려움을 당하는 사람들을 적지 않게 볼 수 있습니다. 또 질병으로 인한 고통, 실직으로 인한 고통, 살 집이 없는 고통 같은 건 정말 견디기 힘든 것들입니다. 성도들도 가난한 사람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가난하면 단순히 물질적으로 가난한 상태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성격까지 황폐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독기가 생겨서 정서에도 악영향을 줍니다. 호수같이 조용한 성품의 여자라고 하더라도 한 4, 5년 극심한 고난을 당하면 아주 포악하고 거칠해지는 것은 아주 시간 문제입니다. 또 가난은 건강에도 나쁜 영향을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배고플 때 밥 먹어라, 이런 말처럼 솔깃한 말이 없습니다. 밥 먹어라, 이 먹어라 이 말은 굉장한 유혹입니다. 평소에도 먹으라면 귀가 솔깃한데 40일을 굶었으면 오죽하겠습니까? 사람은 누구나 다 현실에 약하고 물질에 약하고 육체에 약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고통을 당하면, 고통이 심해지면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게 됩니다. 이것은 대단히 큰 유혹 중에 하나입니다. 이건 물질적인 고통보다 더 무서운 시험이 됩니다. 사람들은 물질적인 고통을 받을 때 이 하나님이 정말로 나를 사랑하시는지, 정말로 나를 구원하셨는지, 과연 내 인생에 일말의 애정을 가지고 계신지 의심을 합니다. 이렇게 의심이 생기면 진리의 허리띠를 띠는 것에 문제가 생깁니다. 하나님만 바라보는 일에 실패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의심이란 건 마음이 나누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락가락하는 것, 초점이 나눠지는 것, 두 마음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1장 6절 이하에 보니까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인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믿음의 반대말은 의심입니다. 의심하는 사람은 두 마음을 품은 자입니다. 마귀는 계속해서 우리 마음이 나누어지도록 만듭니다. 이렇게 마음이 나누어지면 무력해집니다. 그런데 성령께서는 계속해서 우리 마음을 하나로 집중하도록 도와주십니다. 마귀의 역사와 성령의 역사가 이렇게 다른 것입니다. 물질적인 시험이 올 때 의심을 이겨내지 못하면 마귀에게 속고 넘어갑니다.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이 물질적인 시험에 굴복하고 넘어집니다. 어떤 사람은 타협하고 어떤 사람은 배교합니다. 그러나 참 묘하게도 어떤 사람은 동일한 물질적 시험 앞에서 그 시험으로 더 멋진 인생을 살게 되고 더 빛나는 인생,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인생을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평소에는 어떤 사람이 하나님 백성인지 하나님이 택한 백성인지 잘 모릅니다. 그 우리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근데 시험을 당할 때 보면 누가 하나님의 사랑하는 택한 백성인지 감이 옵니다. 하나님의 택한 백성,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백성의 특징이 뭔지 아십니까? 어려움 당하고 시험 당할 때 그것 때문에 회개하고 그것 때문에 인격이 자라고 그것 때문에 더 많이 기도한다는 것입니다.
교만했던 것을 다 내려놓습니다. 그런 모습을 보면서 저는 설교를 통해서도 변화되지 않던 사람이 하나님의 시험 한 번만에 저렇게 변화되는가, 이런 깨달음이 있습니다. 반면에 버림받은 사람, 하나님 앞에 문제가 있는 사람의 경우 시험당하면 오히려 독해집니다. 더 길길이 날뛰고 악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같은 햇빛이라도 한편으로는 그 빛으로 진흙이 굳어지게 되고 한편으로는 얼음이 녹는 것처럼 똑같은 현실에 대해서도 그렇게 반응이 달라집니다. 하나님의 택함 받는 백성은 얼음처럼 녹아지면서 회개하는 모습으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삶 가운데 경제적인 어려움이 있습니까? 그런데 그게 하나님께서 우리가 죽도록 고생하라고 약 올리고 계신 게 아닙니다. 고생이 목적이 아니라는 겁니다. 너 죄 지었으니 벌받아라, 이렇게 말하시는 것도 아닙니다. 시험에는 하나님의 깊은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성장하고 다시 일어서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입니다. 그 목적만 깨우치면 승리할 수 있고 그 목적만 깨우치면 거기서 시험은 끝납니다. 그러면 시험을 통해서 주님께서 원하시는 게 뭔가 한번 살펴보자면, 첫째로 새로운 세계를 보는 눈을 갖기를 원하십니다. 시험의 목적은 우리의 시야를 좀 더 넓게 만드는 데 있습니다. 좁쌀 같은 시야를 갖고 있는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이런 사람은요, 웬만한 설교를 들어도 변화가 없습니다. 그럴 때는 그냥 깨버려야 돼요. 깨서 넓게 만드는데 시험보다 좋은 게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넓게 만드시기 위해서 고난을 허락하신다는 생각을 합니다. 고난당하기 전에는 마냥 형통해 보이는 반쪽 세상뿐이다가 시험을 당하고 나니까 비로소 세상을 보는 눈이 넓어지는 겁니다. 고난이 주는 최고의 유익은 안 보이던 것이 보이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목회도 인생도 나이가 들면서 깊어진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왜 깊어지는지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게 20대 때 보는 성경하고 40대 때 보는 성경이 다릅니다. 아마 60대 보는 성경은 또 다를 것입니다. 젊었을 때는 오히려 책을 많이 보니까 지식이 풍부합니다. 근데 이상하게 깊이가 없습니다. 그 고난이 뭔지 몰라서 그렇습니다. 제가 목회를 시작하면서 고난에 대한 설교를 안 했겠습니까? 과거에 저는 세상 일이 다 책으로 다 배우게 되는 줄 알았습니다. 책으로 세상을 볼 수 있고 책만 있으면 세상에 모를 것이 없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고난에 대해서도 책을 보고 연구를 했습니다. 고난이라는 주제의 책을 뽑아서 책을 보고는 고난은 이런 거구나 정리했습니다. 그런 다음에 고난당하는 사람들한테 고난당하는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합력해서 선을 이루는 변장된 축복이다. 이렇게 입에 발린 소리, 멋있는 소리를 했습니다. 근데 성도들이 아멘은 했는데 그들의 삶을 뒤엎어 놓거나 영향을 주지 못했다는 겁니다. 그건 그때까지 제가 고난에 대한 특별한 체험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당신을 사랑하신다고 하는 이 확고한 사실을 여러분 믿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고난을 통해서라도 여러분이 지금 처한 상태보다 더 커지고 더 깊어지고 더 넓어지기를 원하십니다. 헨리 나우웬이 쓴 책 가운데 상처 입은 치유자라는 게 있습니다. 참 맞는 말 같습니다. 내가 상처를 입었습니다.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근데 거기서 멈추느냐? 그게 아니고 동일한 상처를 입은 사람들이 보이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건강에 자신 있는 사람은요, 아픈 사람의 감정, 심정을 모릅니다. 근데 자기가 아파보면 질병의 고통이라는 게 이런 거구나 라고 깨닫습니다. 평소 경제적인 어려움 좀 이겨내지 못하느냐고 막 호통치는 그런 사람도 자기가 한번 당해보고 나면 그 쓰라림이 뭔지 알게 되고 그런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을 이해하고 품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큰 사람이 되기를 원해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시험과 고통을 통해서 자꾸만 우리를 넓히십니다. 그러니까 시험이 있을 때 내가 시험을 당한다, 고난당한다 그런 생각에 골몰하지 말고, 아, 지금 내가 넓어지고 있구나, 내가 커지고 있구나, 내가 더 큰 인물이 되겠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붙들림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고난이 있을 때 나도 모르게 이렇게 기도하기 쉽습니다. 하나님, 이 고난을 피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이 고난 언제 끝납니까? 이런 마음이 드는 건 당연한 겁니다. 고난 앞에서 안절부절 못해서 우리 데드라인을 딱 긋습니다. 지금 한 달 안에 좀 끝나게 해달라고. 일종의 작정기도랍니다. 근데 대개 그렇게 안 끝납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 양보해서 주님 두 달까지 좀 기다려보겠습니다. 혹은 많이 써서 1년 안에 끝나게 해달라고 막 매달립니다. 그러고도 변화가 없으면 제풀에 쳐 사람들에게 야, 기도해도 안 되더라. 그러고 떠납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분명 기도하면 들어주신다고 했는데 그게 성경의 약속 아닙니까? 근데 하나님 왜 저렇게 그냥 두십니까? 그냥 답답하고 이상했습니다. 고통당하는 성도를 보면서 어떤 때는 제가 하나님께 막 항의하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이렇게 기도했는데 이렇게 애절하게 하면 주님 아시잖아요. 이제 고난으로 다룰 것이 아니라 저 사람은 좀 축복으로 다뤄야 될 사람입니다. 은혜로 다뤄줘야 됩니다. 주님 너무 심하지 않습니까? 주님 왜 그러십니까? 저 사람 저거 감당 못합니다. 주님 고린도서 10장에서 감당치 못한 시험 안 준다고 그랬는데 지금 저 정도면 감당할 한계를 넘었습니다. 이렇게 기도해도 그 사람은 계속 고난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런 투쟁 가운데 제가 깨달은 게 있습니다. 고난 자체를 피하게 해달라는 기도는 아무 의미가 없다는 겁니다. 고난의 목적은 원래 나의 변화에 있습니다. 내가 넓어지고 내가 성장하고 내가 깊어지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어리석은 사람은 고난이 찾아오면 고난을 없애달라고, 고난이 끝나게 해달라고 자꾸만 고난을 붙잡고 싸웁니다. 여러분, 이게 굉장히 어리석은 자세입니다. 고난이 오면 여러분 시편을 쭉 읽어보세요.
시편 기자는 하나님 앞에 자기가 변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고난을 만난 자기가 자기가 변하게 해달라고, 회개하고 성장하고 다른 사람을 품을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자기가 변화되면 고난이 사라집니다. 잊지 마십시오. 우리 삶 가운데 있는 많은 시험과 환난을 직접 붙들고 그것 때문에 다투지 마십시오. 그 목적은 다 나의 변화이기 때문에 내가 변화되면 시험은 자연히 사라집니다. 내가 변화되면 고난은 사라지는 것입니다. 저 역시 제 인생 가운데 찾아온 고난의 문제를 제가 직접 다툴 때는 한 번도 고난이 사라진 적이 없습니다. 근데 고난이 있을 때 오히려 원수를 사랑하고 용서하고 품어주고 눈물로 하나님 앞에 나가고 높은 자리에서 낮은 자리로 겸손해지고 바닥에 기고 내 자신이 변화되고 하나님 앞에 섰더니만 돌아보니까 어느새 그 고난의 문제가 없어지는 일이 많았습니다. 기도한 적도 없는데 사라져버렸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자녀들에게 나타나는 공통적인 현상입니다. 자신의 변화를 통해서 삶 속에 있는 모든 고난을 해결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고난을 통해서 자신의 세계를 넓히고 자신을 성숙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기준과 뜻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시험을 통해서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 두 번째는 집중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에게는 넓혀야 될 부분이 있는가 하면 좁혀야 될 부분도 있습니다. 고난을 통해서 우리는 집중하게 됩니다. 의심과 같이 나누어졌던 마음이 하나 되게 되고요. 진리의 허리띠를 띠게 하고요. 쓸데없는 것들에 분산됐던 마음을 정말 중요한 것에 집중하게 됩니다. 열매를 맺고자 하면 반드시 가지치기를 해야 합니다. 쓸데없는 건 잘라버려야 되죠. 그래야 제대로 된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과일 꽃 피면 교인들이 많이 사라진다 이런 얘기가 있죠. 제 외삼촌이 원주에서 배과수원을 하셔서 한두 번 가본 적이 있는데 가끔 본가에 갔다가 이게 그 외삼촌이 보내준다는 배를 보면 거의 사람 머리만한 배가 있습니다. 굉장히 엄청 달고 물도 많습니다. 신기합니다. 그래서 과수원에 갔을 때 보니까 주의 깊게 보니까 이게 배꽃이 피고 열매가 달리려고 할 때 한 가지에 아주 튼실하게 생긴 놈 하나만 남기고 꽃을 다 따버립니다. 그게 그냥 놔두면 한 가지 10개도 더 열리는데 그렇게 되면 완전 돌배가 돼버려갖고 상품성도 없어지고 배도 너무 작아진다. 적절하게 가지를 솎아주면 좋은 배를 얻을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5장 2절에 보면 가지치기 작업이 나오는데 그것이 이해가 됩니다. 무릇 내게 있어 과실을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이를 제해버리시고 무릇 과실을 맺는 가지는 더 과실을 맺게 하려고 이를 깨끗게 한다.
집중하게 만드는 것, 하나의 초점을 갖게 하는 것, 즉 진리의 허리띠로 무장하게 하는 것이 고난의 목적이라는 겁니다. 사랑은 여러 가지로 정의할 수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집중적인 관심입니다. 교회 규모가 커져서 성도들이 많아지면 자칫 그들을 한 영혼이 아닌 여러 사람 중에 하나 혹은 머릿수로 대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대하기 시작하면 목회가 메말라집니다. 이럴 때 하나님께서는요, 목사의 영적 건강을 위해서 성도들에게 어려움을 주고 그것을 목사로 알게 해서 중보하게 합니다. 교회 안에는 어떤 때든지 극심한 고난을 당하는 성도가 한두 명은 꼭 있습니다. 그러면 그들이 전체 성도들 가운데 확 도드라져 보일 때가 있습니다. 이제껏 덤덤하게 청중의 하나로 보이던 사람이 비로소 한 영혼으로 다가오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영혼에게 집중해 관심을 갖게 됩니다. 어떤 때는 일주일 동안 다른 생각하지 않고 그 사람 영혼들을 돌보게 됩니다. 그러면 다시 목자의 가슴들이 살아납니다. 그 영혼을 붙들어달라고 하나님께 매달리게 되고요. 참 묘하게도 그 사람에게 집중된 관심을 쏟아부으면 그 사람 안에도 불이 일어납니다. 마치 태양과 돋보기를 일직선상에 놓고 가장 정확히 초점을 맞추면 불이 붙는 것처럼, 그러면서 그가 변화됩니다. 그 사람이 치유될 뿐만 아니라 그 사람에게 집중하고 있는 사람 또한 진실해집니다. 게다가 관심을 가지면 안 보이던 것도 보이기 시작합니다. 놓치고 지난 많은 부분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집중적인 관심은 보이지 않던 것들을 보이게 하는 힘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26장을 보시면 예수님 문둥이 시몬의 집에 가셨습니다. 십자가를 지기 전에 아주 고뇌 어린 심령으로 가셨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제자들보다 마리아가 예수님을 더 사랑했던 것 같습니다. 심정적으로 훨씬 더 사랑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상대적으로 그렇지 못한 제자들은 예수님의 마음을 읽을 수가 없었습니다. 시몬의 집에서 제자들이 했던 일은 뭐냐? 누가 더 크고 누가 더 높은 죄를 다투는 일이었습니다. 예수님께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들에게 관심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전혀 몰랐습니다. 그런데 마리아만은 예수님의 고뇌와 고통을 보았고 그래서 죽음을 준비하는 의미로 향유를 부어드렸습니다. 집중적인 사랑은 안 보이는 것을 보이게 만드는 것입니다. 아이가 울면 아이가 배가 고픈 건지 배가 아픈 건지 다른 사람 몰라도 아이에게 집중적인 관심을 갖고 있는 엄마는 압니다. 모르면 회개하십시오. 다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막 이렇게 예배 드리다가요, 누가 갑자기 후다닥 나가면 애 엄마예요. 밖에서 우는 애 목소리는 거기서 거기거든요. 근데 자기 애 우는 목소리가 확 나가는 거예요. 기가 막히게 맞추죠.
관심이 있으면 그렇게 되는 겁니다. 우리의 감각이 새로워지는 겁니다. 안 보이던 것, 안 들리는 게 보이고 들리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오감이라는 게 있죠. 근데 풍요로움 속에서는, 평탄함 속에서는 그 감각을 다 잃어버립니다. 잘 느끼지 못하고 좋아도 좋은 줄 모르고 슬퍼도 슬픈 줄 모르고 밤낮 멍하니 살아갑니다. 그런데 고난당하기 시작하면 그 감각이 막 살아납니다. 후각이 살아나고 촉각이 살아나고 시각이 살아나고 다른 감각들이 막 살아나는 겁니다. 그래서 참된 하나님의 형상으로 인간으로 되살아납니다. 고난을 통과한 성도들 여러분 보십시오. 인간미가 물씬 풍기는 걸 봅니다. 그 사람과 이야기를 나누면 막 눈물이 납니다. 감각이 살아납니다. 똑같은 찬양을 해도 덤덤하게 졸리게 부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가슴이 저리게 부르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고난을 통과하면 그런 능력이 임합니다. 이것을 영적인 능력이라고 합니다. 이런 영적인 능력이 우리 삶 가운데 임해야 됩니다. 고난을 통과한 성도들은 감격하고 표현하는 감각이 살아납니다. 이것이 성령 충만함의 특징입니다. 고난을 통하여 하나님을 의지하는 능력이 뭔지 아는 성도가 되어져가는 것입니다. 감각이 살아납니다. 나이가 들면서 깊어진다, 이런 건 참 좋은 겁니다. 근데 감각을 잃으면 안 됩니다. 고난을 제대로 통과한 분들을 보면 정말 따뜻합니다. 다른 사람들을 품어줄 줄 아는 사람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아직도 고난이 나쁘다고 생각하십니까? 이게 넓어지게 하고 깊어지게 하고 집중하게 하고 악한 마귀의 모든 시험을 정면으로 이길 수 있게 만드는 능력이 임하도록 하는데 고난이 여러분 왜 계속 나쁘다고만 생각하십니까? 마귀는 예수님께 돌로 떡 만들어 먹으라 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하면 이길 수 있습니까? 우리가 돌로 떡 만들어 먹는 게 아니고 우리가 변화되는 것이 시험의 목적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는 겁니다. 문제를 만들어서 자꾸 싸우지 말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으로 변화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물질적인 시험을 주신 이유는 은혜 가운데 새로운 세계를 바라보는 넓은 시야를 갖게 하시려는 겁니다. 집중적인 관심을 갖도록 하시는 겁니다. 이제까지는 감각이 죽고 메마른 사람이었다면 이런 집중적인 관심을 통해서 한층 깊어지도록 은혜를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우리가 고난당하고 어려움 가운데 신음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내 죄에 대한 인과응보로 시험당하는 것만도 아닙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 딸이기 때문에 물질적인 시험을 통해서도 성장시키려고 하신다는 겁니다. 너무 좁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라고 고백하면서도 아주 사소한 잘못 하나 용서할 줄 모르고 돈밖에 모르고 먹을 것밖에 모르고 자기 자식밖에 모르고 자기 자신도 담을 수 없는 좁은 세계 속에서 도사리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주님께서는 그 인생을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에 물질적인 시험을 통해서 좀 더 넓히고자 하십니다. 물질적인 시험이 있을 때 고난과 싸우는 인생이 아니라 더욱 넓어지고 변화를 받아 시험을 이겨야 합니다.
우리는 너무나 많은 순간에 진리의 허리띠를 놓치고 마음이 나누어진 채 살고 있습니다. 그러할 때 집중적인 말씀으로 우리의 모든 감각을 되살리고 하나님께서 원래 인간을 만드셨을 때 그 형상을 회복해야 합니다. 그래서 정말 인간미 있는 인생들이 좀 되셔야 합니다. 눈물을 알고 기뻐할 줄 알고 즐거워하는 자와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와 함께 울 줄 아는 성도가 되어지는 것, 이것이 우리가 물질과 육신적인 시험에서 이기고 변화되고 넓어질 모습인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 목적하신 대로 우리에게 고난과 시험의 때가 오더라도 이를 통해서 오히려 넓은 안목과 핵심에 집중할 줄 아는 영성과 인격의 변화와 성장을 경험하는 상무대교회 모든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한 1, 2분 동안 기도합시다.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육신적이고 물질적인 이 고난의 목적, 시험의 목적은 우리를 변화시키고 넓어지고 깊어지게 하시는 데 있다 하는 것을 깨닫고 우리에게 오는 모든 시험의 순간에 시험을 붙들고 신음하지 말고 오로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 변화된 삶을 살고자 노력하는 지혜로운 인생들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시다. 살아계신 하나님.